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Speed Clicker에서 케데헌 달리기를 해볼 거예요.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의 달리기에서 누가 일 등을 했는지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제가 왔습니다. 더피와 함께. 속도가 지금 좀 빠르죠? 아마추어라. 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콩! <laughs> 못 피했다. 저는 시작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많이 오, 속도가 빠르지만 <laughs> 조절할 수가 없군요. 바로 레이스에 참가해볼까요? 네! 제가 변신할 수 있는 캐릭터는 다섯 개예요. 루미, 미라, 조이, 진우, 에비. 하지만 첫 번째 경기에서는 제 캐릭터로 가보겠습니다. 루미랑 조이가 온 건가? 이 셋 중에 제가 제일 빨리 가고 싶어요. <laughs> 뭐야, 루미만 엄청나게 빠르게 갔는데, 오! 지금 조이 더 빠르게 지나간 거죠. <laughs> 일 등이었다니. 저는 저 멀리 초록색 결승점이 보입니다. 저도 속도가 빠른 편인데 이번 달리기 경주에서는 아무래도 일 등은 못했고 <laughs> 뭐야, 루미가 기다리고 있었잖아. <laughs> 루미가 저보다 속도가 빠르군요. 저는 삼 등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럴 수가. 다른 친구들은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그럼 루미로 변신해서 이것저것 알아볼게요. 이쪽에 환생을 보면 승리 스무 개가 있어야 환생을 할 수 있어요. 환생을 하려면 승리수가 세 개 더 필요하니까 장애물을 통과하고 승리수를 얻어보겠습니다. 점프가 안 되는 곳에서 일 승을 획득해 열여덟 개가 됐고, 조이를 앞질러서 이 색깔 다리도 건널 수 있겠죠? 승리입니다. 이제 한 개 남았다. 한 개의 승리수만 추가하면 되니까 미라로 변신해서 승리수를 얻어보겠습니다. 스핀을 돌려 뭐가 나올까요? 오, 좋아. 일 승 획득. 그럼 환생을 할 조건이 만족됐어요. 환생해서 다시 설정하면 이렇게 속도가 느려진답니다. 어, 클릭해서 속도를 높일 수 있는데 맨 처음 조건처럼 펫도 떼어줄게요. 여러분이 처음 시작하면 이렇게 느린 걸음으로 걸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클릭을 하면 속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미라는 속도를 높여서 자동 클릭이면 자동으로 클릭이 되기 때문에 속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잠깐 기다렸다가 빨간 공에 닿으면 안 되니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아까 속도였으면 쌩 하고 거의 끝까지 올라갈 수 있었겠죠? 클릭을 하면서 속도를 높이고 올라가는 거야. 하나 더 올라가긴 조금 위험했겠죠? 기다렸다가 가자!
달려! 이미 공이 생성됐기 때문에 한 번은 더 피해야 합니다. 이쪽에! 그렇지! 공이 지나가자마자 달리는 거야. 다음 공이 어, 또 생겼다. <laughs> 그럼 또 피했다가 올라가는 거야. 여기가 제일 승리를 차지하기 힘들어요. 하지만 달리기가 느릴 땐 어쩔 수 없죠. 이번엔 조이로 변신해서 승수를 따내겠습니다. 어, 달리기 좀 빨라졌다. 공은 내려오고 있나요? 지나갔다. 지금이야. 달려. 속도가 빨라지면 컨트롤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멈춰. 루미도 이쪽으로 온다. <laughs> 헌트릭스 멤버 너무 보고 싶었어. 달려! 빨간 공이 내려오기 전에 여기 잠깐 멈춰서. 그렇지. 공이 지나가자마자 가야 합니다. 위쪽으로 한 번 더 쉬어야 될까요? 어, 공 나왔다. 조심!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조이가 하나도 못 차지했군요. 승수를 차지하려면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속도가 빠르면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관성에 의해 떨어져요. 조심해야 한다고. 숨어있다가 지금이야. 앞에 누가 있는 거지? 달리기 속도가 조금 느린가 봐요. 어, 루미였구나. 어, 공이 다르니까. <laughs> 루미를 앞질러. <laughs> 저도 들어왔습니다. 루미야, 속도가 아직 많이 빠르진 않구나. 초보자인 걸 보니까. 저는 진우로 변신해보겠습니다. 어때? <laughs> 조금 빨라졌을까요? 뒤로 밀리는 장애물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앞설 수 있어. 어, 이건 좀 힘들다. <laughs> 루미 오고 있니? <laughs> 앞쪽으로 오는 거니? 진우가 응원해줄게. 팔을 열심히 돌리면서. 오, 왔다. 승리! 승수를 높여가면서 속도를 높여주면 됩니다. 오, 엄청나게 빠르다. <laughs> 아직 진우 속도로는 저 장애물 통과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딜 가보지? 안 해봤던 달로 넘어왔습니다. 애비가 있군요. 애비는 아마추어로 속도가 엄청 빨라. 이쪽 장애물은 어떤 게 있는지 봅시다. 어, 발판이 빠르게 생기고 없어지기 전에 건너가면 될까요? 진우! 어, 뭐야? <laughs> 방금 뭐가 지나갔지? 아, 애비 속도 엄청 빠르다고 자랑하나 봐요. 굉장하잖아. 여기 장애물은 중간중간에 올라왔다 없어지나 봐요. 멈췄다 가야겠다. 어, 달리기는 참가하고 싶은데 레이스 참가 신청하고 마지막 거 통과하고 갈 수 있겠지?
오, 좋았어. 승리! 이제 달리기 시합에 참가해봅시다. 이번엔 오, 멤버가 엄청 많네요. 어, 다 바뀐 건가? 루미 옆에서 달리겠습니다. 와! <laughs> 루미 엄청 빠르고 방금 보이지도 않게 또 지나갔어. 순위권에 못 드는 거 아니야? 다들 얼마나 많이 게임을 한 겁니까? 저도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게임했던 것 같은데 아직도 환생해. 속도가 어, 일 케이 넘었다. 아마추어로 승급했어요. 조금만 더! 삼십 초가 넘게 남았군요. 달려! 저를 앞질러 가는 친구만 없다면 삼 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저 초록색 도착 지점까지 갈 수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클릭은 자동으로 되고 있어서 속도는 계속 올라가는데 어, 무료 선물도 세 개나 쌓였잖아. 이번에 통과하면 선물도 받아보겠습니다. 달려! 제발 육 초, 오 초 다 왔는데. 삼, 이, 일, 설마! 아, <laughs> 이럴 수가. 아쉽다. 이게 <laughs> 무슨 일이야. 결승 지점까지 다 왔는데. 애비로 변신해서 다른 장애물을 통과할 거예요. 이번 달리기는 너무 아쉬우니까 달에서 장애물을 통과해 승수를 높이겠습니다. 이 트로피 달에서는 오, 한 번에 못 가네. 두 개씩 높일 수 있어요. 그럼 쉬었다가 가야겠죠? 안 부딪히게. 속도 조절이 조금 어렵지만 이제 마지막이야. 오, 안 돼! <laughs> 마지막만 뛰어가면 되겠다. 한번 쉬었다가 중간에 또 멈췄고. 오, 됐어. <laughs> 승수 두 개를 추가했습니다. 오비를 하는 재미도 있군요. 안 돼! <laughs> 왜 떨어지는 거야? 그래도 공이 굴러 떨어지는 이게 재밌지 않나요? 중간에 멈춰서 쉴 수 있을까? 이쪽에서 쉬었다가 단번에 올라가는 거야. 오, 승리! <laughs> 엄청나군요. 속도가 빠르니까 승수 추가하기가 쉬워요. 우와! 저는 무료 선물 세 개를 받겠습니다. 다 속도 추가였네. 저기 데몬 조이도 보고 싶어. 어, 해냈다고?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펫을 달 수도 있는데 승수를 투자해서 펫을 구해 달아줍니다. 제가 알에서 뽑은 펫은 돼지랑 사슴, 강아지예요. 셋 다 달면 조금 더 빨리 뛸 수 있겠죠? 승수 추가에는 두 번째 달 지형이 더 편하니까 이쪽에서 지나가 보겠습니다. 속도 사 케이 넘었으니까 <laughs> 이 정도는 간단하군요. 또 어디 가보지? 애비로 안 해봤던 여긴 끝까지 오, 한 번에 못 가. <laughs> 항상 조금씩 부족하네. 그래도 속도가 계속 계속 빨라지고 있습니다. 사십 승리를 해야 환승할 수 있대요. 다시 루미로 변신해서 가보자. 캐릭터마다 속도가 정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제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는 것 같아요. 빨라지면 변신 캐릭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라 캐릭터로 경주에 참가해볼까요? 십이 초면 다른 장애물 한번 통과하고 승수 추가해서 바로 달리기 시합을 해보죠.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케데헌 멤버들이 많이 모였나요? 오, 베이비도 있다. 어, 뭐야. <laughs> 누구 있나 구경하다가 <laughs> 또 쌩 가버렸어. 다들 속도가, 어, 일 위는 벌써 결정됐고 속도가 얼마큼이길래 <laughs> 저렇게 빨리 가는 걸까요? 어, 이 위도 나왔어. 아, 삼 위 못 가는 거 아니야? 제발 삼 위에 들고 싶어요. 다들 <laughs> 쌩 하고 가버려서 멤버가 누군지 볼 틈도 없어. 어? 거의 다 도착이다. 삼 위를 했군요. 좋았어. 이번엔 들어왔네. 아까 진우 캐릭터로는 너무 아까웠죠. 조이로 변신해서 또 어딜 가볼까요? 트로피를 차지하는 건 접니다. 저기 공 떨어지는데, 오, 안 돼. <laughs> 안 올라가죠. 조이 쉬운 거 해줘야겠다. 뒤로 밀리는 발판으로 도전입니다. 아, 이 정도는 <laughs> 간단하지. 귀여운 조이의 장애물 경기. 이번엔 로맨스가 열렸어요. 생각보다 금방 캐릭터가 열리네요. 좋았어. 그렇다면 로맨스로 도전이다. <laughs> 어, 떨어질 것 같아. 어, 방향이 자꾸 흔들립니다. 너무 속도가 빨라서일까요? 그럼 어디로 가보지? 미라, 혹시 추천해줄 만한 곳 있어? 재밌는 경주를 해보자. 루미 캐릭터로 변신해서 선물을 받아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스핀도 돌릴 수 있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 어, 안 돼! <laughs> 속도가 빠를 땐 부딪히면 점프가 되나봐요. 신기하다. 새로운 캐릭터 미스터리로 변신했습니다. 좋아, 이 정도면 헌트릭스랑 사자보이즈 멤버를 다 모을 수 있겠죠? 다 열었으면 좋겠어. 지금 십 케이니까. 오! <laughs> 빨개져서 못 건넜네. 이럴 수가. 없어지자마자 뛰면 점프가 됐어. 어, 이렇게. 어, 뭐야. 안 떨어지나?
제발. 어, 건너왔다. <laughs> 이렇게 건너올 수도 있다고요? <laughs> 뭔가 달에서 중력이 없이 점프하는 것 같았어. 이번엔 오, 한 번에 승수를 두 개씩 마구 추가하니까 벌써 사십 승수를 채웠어요. 이번에도 환생 조건을 만족했잖아. 용암 지역은 오십 승수나 필요하군요. 이 다리 생겼을 때 달리면 오, 정지 속도도 나오네. 베이비 모두 얻었습니다. 그럼 사자보이즈 멤버도 다 얻은 거죠? 안 돼! <laughs> 지구로 돌아가고 싶었어. 오, 굉장하잖아. 환생을 하면 다시 태초로 돌아갑니다. 아, 자동 클릭 돼 있으니까 점점 높아지는구나. <laughs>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이게 뒤쪽에 있는 캐릭터일수록 속도 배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만 지나도 굉장히 빨리 성장합니다. 베이비 올라갈 수 있겠지? 아직 속도가 <laughs> 오백은 안 됐으니까. 하지만 기다리면서 오백이 금방 넘지 않을까요? 지금이야! 달려! 조금만 더 공 안 생기겠지? <laughs> 이럴 수가. 떨어졌다. 아쉬워요. 속도가 빠른 만큼 컨트롤이 어려워지니까 쉽지 않군요. 이건 셀린이랑 뭐 루미 어머니, 더피, 바비, 한의사 박사님 여러 개가 있고, 우와! 파자마 조이도 있고 황금 루미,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를 얻을 수 있네요. 속도가 빨라지면 다 얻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해보고 싶어요. 오늘은 케데헌 멤버들과 스피드 클리커에서 달리기를 해봤어요. 다른 변신 캐릭터가 보고 싶다면 구독 누르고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